네, 모의고사 3회 함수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시겠습니다. 1번 지역, 지역. 렌탈 모델의 마지막 숫자가, 렌탈 모델에서 마지막 숫자는 얘를 나타내죠. 자, 얘를 추출을 하셔야 되는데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라이트 함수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라이트 함수로 이 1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O 선택하시고 얘는 right, RI. 자, 라이트 더블 클릭합니다. 자, 먼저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텍스트는 B5자리 추출할 글자가 있는 위치죠. 찍으시고 그 다음에 넘버 캐릭터는 가지고 올 글자 수인데 마지막 자리 숫자가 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올 글자 수는 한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5자리 선택하시고 쉼표, 그 다음에 가지고 올 글자 수 한 개, 괄호 닫고 엔터 하시면 렌탈 모델에서 오른쪽에 한 글자 1이 추출돼서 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추출해 있고요. 자, 만약에 얘가 1이면 서울로 출력을 하고 2면 경기로 출력하고 3이면 인천으로 출력을 해야 됩니다. 자, 그거를 choose 함수, 선택 함수로 표현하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O 선택하시고 는 R 사이에 클릭합니다. 자, CHO 입력합니다. choose, CHO 입력하시면 choose가 뜨는데요. 더블 클릭하시고, 자, index number는 기준 수인데요. 여기는 반드시 숫자가 오고 여기는 1부터 다양한 숫자가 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1이 왔을 때는 value 2를 출력하고 2가 왔을 때는 value 2를 출력합니다. 자, 여기서 index number는 라이트 함수로 대체합니다. 자, 라이트 함수가 1, 2, 2를 출력하기 때문에요. index는 라이트로 대체하고 맨 뒤에 커서 받고 쉼표합니다. value 1. 자, 1일 때 출력값입니다. 1이면 서울로 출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쌍따옴표 서울, 쌍따옴표 닫고 쉼표. 자, 그 다음 value 2가 진해지죠. 2일 때는 경기입니다. 쌍따옴표 경기, 쌍따옴표 닫고 쉼표. 그 다음에 value 3이 진해지죠. 3이면 인천이기 때문에 쌍따옴표 인천, 쌍따옴표 닫고 끝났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 나온 거 선택하시고 채우기 핸들을 쭉 당겨주시고요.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비고.
렌탈비 월이 4만원 이상이고 여기 렌탈비 월이 있네요. 자, 얘가 4만원 이상이고 렌탈 기간이 4년 이상이면 렌탈 기간이 여기 있네요. 4년 이상이면 자, 조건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 둘의 관계가 이고라서요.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and 함수를 표현을 하는데요. 자, 간단합니다. and 하시고 괄호 열고 요거 표현하시고 쉼표 얘 표현하시고 괄호 닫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if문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and 함수로 조건 두 개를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조건이 이고라서 and가 되겠고요. an 자, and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local 1, local 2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건 하나, 쉼표, 조건 두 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렌탈비 월이 4만원 이상이기 때문에요. 첫 번째 조건 나열합니다. 여기 해당되는 렌탈비 월 B5자리 찍고 G5자리가 되겠습니다. G5자리 찍고 이상이라서 왼쪽으로 입 벌리고는 4만원. 예, 바로 요 문장이 얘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적어줬고요. 쉼표. 두 번째 문장은 렌탈 기간이 4년 이상이기 때문에요. 자, 여기 해당되는 렌탈 기간 H5자리 찍고 이상 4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끝났죠? 괄호 닫고 엔터. 자, 여기는 지금 false가 나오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 얘가 4만원 이상이 되지 않습니다. 조건 해당되지 않고 얘는 4년 이상, 4년 이상은 4년도 포함되기 때문에 얘는 맞아요. 근데 이고라서 두 개가 동시에 만족이 돼야 되거든요. 얘가 만족되지 않기 때문에 false로 나오는 겁니다. 자, 됐고. 자, 여기까지 지금 표현하셨습니다. 자, 그럼 그게 if 함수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조건에 만족하면 VIP 고객으로 출력하고 만족하지 않으면 공백으로 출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갑니다. 자, 는하고 A 사이에 커서 박으시고 자, 조건 들어갑니다. If, if, 만약에, if, 따다. 자, logical test 조건이고요. 조건은 저희가 이미 기술을 했습니다. 두 개라서 and로 묶어줬고요. 맨 뒤에 커서 박고 쉼표. 자, value if true라고 돼 있죠? 조건에 만족할 때 VIP 고객으로 출력을 하기 때문에요. 쌍따옴표, 대문자, VIP 고객, 쌍따옴표 닫고 쉼표. 자, 그 다음에 value if false, 거짓일 때 출력값입니다. 공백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쌍따옴표 열자마자 닫고 괄호 닫고 엔터. 예, 얘는 false라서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고요. 채우기 핸들로 당기시면 VIP 고객이 한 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옵션 버튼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들어갈게요. 자, 3번 count if 함수가 되겠습니다. 생활방수, 비데 렌탈 개수. 자, 생활방수라는 걸 찾아봅니다. 자, 입력되어 있는 생활방수가 여기, 여기, 여기 입력이 되어 있네요. 즉, 이 범위에서 생활방수의 개수를 찾아줍니다. 하나, 둘, 세 개라서 답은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count if 쓰실 때요. 예, 첫 번째 인수, 이 범위에서 두 번째 인수 조건이죠. 생활방수, 쌍따옴표 생활방수, 쌍따옴표 닫고, 예, 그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count if COU, 예, count if 더블 클릭합니다. 따다. 자, 먼저 range, 조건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범위에서 생활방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요. 자, D5부터 D12 범위 잡고 쉼표. 자, 그 다음에 criteria는 조건이죠. 이 범위에서 생활방수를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쌍따옴표 생활방수 쌍따옴표 닫고 끝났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하면 저희 예상대로 3개가 나오고요. 자, and 연산자로 개를 붙여주셔야 되기 때문에 3 나온 거 선택하시고 수식 입력줄 맨 끝에 and 쌍따옴표 개 쌍따옴표 닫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들어갈게요. 자, 4번은 daverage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D 데이터베이스 함수죠. 사용 방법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얘는 DA, 예, daverage 더블 클릭합니다. 자, 처음에 데이터베이스죠. 데이터베이스는 제목 포함해서 가장 큰 개념 다 잡아줍니다. 얘가 데이터베이스고요. 자, 그 다음에 필드는 이런 제목들인데요. 평균을 구하는 제목이 렌탈비 월이거든요. 자, 그래서 렌탈비 월. G5자리가 두 번째 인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riteria는 조건입니다. 조건은 생활방수라서요. 데이터 찾아보시면 생활방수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주의사항이 제목 반드시 포함하셔야 되기 때문에 구분이 생활방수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범위 잡을게요. 데이터베이스는 B4부터 H10이고 쉼표. 자, 평균을 지금 구하는 제목은 렌탈비 월이 되겠습니다. G4자리 찍고 쉼표. 그 다음에 조건은 생활방수니까 구분이 생활방수. 끝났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자, 숫자가 나왔는데요. 숫자가 조금 지저분합니다. 자, 그래서 라운드 함수로 반올림하여 하시는데요. 1000 단위까지 맞춰달라고 하죠. 자, 1000은 0이 3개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운드 함수로 1000 단위까지 반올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값 나온 거 선택하시고 는 D 사이에 클릭합니다. round, ROU. 자, 라운드 더블 클릭하시고요. 자, number, the average한 결과가 숫자죠. 그래서 number는 the average로 대체합니다. 맨 뒤에 커서 받고 쉼표. number digit는 자리수인데요. 1000 단위는 0이 3개니까 마이너스 3 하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네, 결과 나왔고요. 자, 다음 문제 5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완전 방수 렌탈 기간 연 합계가 되겠습니다. SUMIF 함수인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J13 선택하시고 얘는 SUMIF, SUM, SUMIF 더블 클릭합니다. 자, 인수가 3개가 들어가는데요. 먼저 예, range, range. 얘는 그냥 range인데 예, 조건의 범위가 되겠고요. 얘는 sum range, 합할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조건의 범위는 조건은 완전 방수만 하셔야 되거든요. 조건은 완전 방수입니다. 자, 완전 방수가 입력된 부분은 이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 범위에서 완전 방수를 찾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합할 범위는 예, 렌탈 기간의 합계라고 돼 있겠죠? 돼 있죠. 그래서 렌탈 기간 이 범위가 예, sum range가 되겠습니다. 조건은 직접 완전 방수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조건의 범위 이 범위에서 쉼표 완전 방수를 찾아야 되겠죠. 쌍따옴표 완전 방수 쌍따옴표 닫고 쉼표 합할 범위는 렌탈 기간이니까 렌탈 기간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예, 9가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렌탈 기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14셀에서 선택한, 역에서 선택한 고객명의 렌탈 기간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나라 위쪽 테이블에서 찾는데요. 렌탈 기간이니까 렌탈 기간, 즉 4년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VLOOKUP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14 선택하시고 얘는 VLOOKUP, VL. 예, lookup, VLOOKUP 더블 클릭합니다. 따닥. 자, lookup value 찾고자 하는 값, 신나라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 됩니다. H14 선택하시고 쉼표. 그 다음에 table array가 되겠죠. 자, 테이블은 주의사항이 신나라가 천열이 되도록 여기서부터 끝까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쉼표. 자, 그 다음에 col index number는 열번호인데요. 자, 지금 여기 적힌 게 렌탈 기간이잖아요. 자, 렌탈 기간의 열번호가 방금 잡은 테이블을 기준으로 1, 2, 3, 4, 5, 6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열 하시고 쉼표, 정확하게 일치 따다가시고 괄호 닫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